이 차 년도에 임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새로 구성되는 그 삼 차 년도 임원 여러분들께서 또 그 일을 이어서 잘 해주셨으면 좋겠다 싶고, 오늘 새로 취임하신 황명선 시장님께 축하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방정부와 지방의회가 주민들의 생명과 안전, 더 나은 삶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적으로 뒷받침하는 그런 전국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를 우리 공동대표님들과 함께 이끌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갈 수 있도록 온몸을 던져서 최선을 다하겠다. 그것이 결국 우리 민주주의를 만들어가는 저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공동대표님께 다시 한번 음, 저를 선출해 주신 예, 우리 공동대표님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대표회장으로서 어, 온몸을 던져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에, 우리 시민과 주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또 자치분권과 균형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힘쓰고 노력하겠다, 이런 말씀으로 오늘 인사에 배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